12월 중순 쿠팡에서 상품 판매 2위에 달하는 성적을 낸 바로 저희 제품 초심 고양이 두부모래 상품입니다. 대리님 품절이에요. 네?
이수펫.
안녕하세요, 이수펫의 강대리입니다. 방금 보신 내용처럼 이수펫의 초심 두부모래가 모두 품절되었습니다. 초심 두부모래는 콩비지, 고구마 전분, 구아검으로 제작된 아주 가성비 넘치는 제품인데요. 가성비라는 이유, 품절로 증명된 상품, 어떤 이유로 이렇게 잘 팔렸을까요? 위생에 민감한 분들을 위한 전자파 건조 방식으로 100% 위생 살균, 가격이 저렴하며 먼지가 많이 날린다? 아닙니다. 사중 사막화 방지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게 하였기 때문에 고양이의 민감한 피부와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예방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소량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변기에 그때그때 치우기만 하면 되니까 위생적이기까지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한 강력한 탈취력과 응고력 때문에 이렇게 품절 이슈가 난 것이죠. 그렇다면 이 제품 현재는 구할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저희는 유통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현재 네이버에 치셔도 충분한 물량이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 초심 두부모래를 쳐서 검색해보면 최저가 7리터짜리 4개, 28리터를 26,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물량 확보해서 구매에 무리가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는 이수펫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귀여운 힐링 영상과 반려동물 뉴스, 그리고 다양한 정보까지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